쓴 김치 되살리는 법 핵심만 딱 알려드릴게요. 아니, 정성껏 담근 김치가 막 써서 속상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이거 버리기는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화학 조미료 없이 오직 천연 재료만으로 쓴 김치를 구제하는 비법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바로 다시마를 활용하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해요. 마른 다시마 몇 조각을 김치 사이사이에 껴두거나 아니면 다시마 우린 물을 식혀서 국물에 살짝 섞어주는 거죠. 다시마의 그 천연 감칠맛 성분, 글루탐산 있잖아요. 그게 쓴맛을 싹 잡아주고 풍미를 확 올려줍니다. 두 번째, 그래도 쓴맛이 돈다면 이번엔 천연의 단맛을 더해주는 겁니다. 배나 사과, 양파를 갈아서 쓰는 건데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반드시 꼭 면보에 걸러서 맑은 즙만 쓰셔야 해요. 건더기가 들어가면 국물이 지저분해지고 나중에 군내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. 자, 마지막 방법입니다. 만약 앞선 방법으로도 부족하다면요. 그럼 시간의 힘을 빌리는 겁니다. 김치냉장고 제일 구석에 넣어두고 한두 달 그냥 잊어버리세요. 충분히 발효가 되면서 쓴맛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오히려 깊은 맛이 살아나거든요. 이렇게 묵은 김치는 찌개나 찜 요리에 쓰면 와, 그게 또 별미죠. 쓴 김치, 다시마와 과일즙으로 응급처치하고 시간의 힘을 빌리면 얼마든지 맛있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.